안녕하십니까. 가방이 편한가 봐. 어깨 쭉쭉 펄쩍. 가방을 개발한 영박공주 팀입니다. 저희는 대부분의 시간을 학교에서 보내기 때문에 어, 대상을 친구로 정하였습니다. 그 이유는 어, 직접 관찰하기도 편하고 이해하고 공감할 수 있기에 가장 적합한 대상이라고 생각하였습니다. 그렇기에 저희는 두 학생을 인터뷰하였습니다. 어, 두 학생을 인터뷰한 결과 두, 네 가지의 공통된 문제점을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첫 번째 문제점은 오갈 때의 걸음걸이, 두 번째의 문제점은 수업할 때의 자세, 세 번째의 문제점은 어, 가, 하교할 때 가지고 다니는 많은 책의 수, 마지막 문제점은 어, 하교 후에 티비나 컴퓨터를 할 때 부적합한 자세입니다. 저희는 이러한 두 명의 친구를 통한 인터뷰를 통해서 문제점을 발견하였는데요. 어, 그 문제점은 어, 부적합한 자세입니다. 이러한 문제점을 해결하기 위해 가장 최적합한 해결 방안은 가방이라고 생각하였습니다.
아, 이것은 학생들의 요즘 많이 대두되고 있는 척추측만증을 통해서 저희가 주제를 선정한 것입니다. 요즘 이렇게 좀 과장된 사진이긴 하지만 이렇게 많은 책을 들고 다니기 때문에 많은 병이 발생되고 있습니다. 이것은 척추측만증에 걸린 사람과 정상인 사람의 모습을 비교한 사진입니다.
저희는 이러한 문제점을 토대로 관점 서술문을 작성해 보았는데요. 학생들은 무거운 가방 때문에 어깨와 허리가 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어깨와 허리를 펼 수 있는 방법이 필요, 필요하다라는 관점 서술문을 작성하, 작성하였습니다.
아, 그래서 이제 저희가 가방하면 생각나는 것들을 포스트잇에 적어 다 붙여보아서 브레인스토밍을 하였습니다.
이와 같은 문제 도출을 통해 학생들이 허리와 어깨를 펼 수 있게 하기 위해서 우리가 어떻게 도울 수 있는지 생각해 보았습니다. 첫 번째로 가방 하단에 있는 가방끈에 늘리거나 줄이거나 하는 부분을 한 곳에 더 설치하는 것이라고 가방에 대한 문제를 개선했고, 무거운 가방을 통해 어깨를 움츠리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 어깨 부분에 와이어와 어깨를 고정시킬 수 있는 것을 넣은 다음 가방선과 마찬가지로 길이를 늘렸다 줄였다 할 수 있는 것을 만드는 것으로 어깨 부분에 대한 문제를 개선하였습니다. 이것은 사- 그리고 학생들이 가지고 다니는 가방은 평평해, 평평해 저희는 평평한 등판 대신 허리를 펼 수 있게 척추 모양과 유사하게 만들어 걸을 때에도 곧은 자세를 만들고 허리를, 허리가 구부리는 것을 예방할 수 있게 등판 문제를 개선하였습니다.
우선 준비, 일 차 준비물로 가방과 천, 스펀지, 와이어 끈 등을 준비하였습니다. 만드는 과정으로는 일단 스펀지를 더 푹신하게 만들기 위해 천을 감싸서 바느질로 했고, 그 만들어진 스펀지로 가방 뒷판을 뜯어서 스펀지를 넣어서 푹신한 가방을 만들었습니다.
일 차 프로토타입 제작으로 처음에 떠올리는 아이디어는 와이어같이 강력한 것을 어깨끈 속에 넣어 어깨를 고정하자, 고정하기 위해 가방 하단에 있는 가방끈을 어깨 부분에 만들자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친구들의 피드백을 얻은 결과 어깨는 펴질지는 모르겠지만 어깨에 고통을 줄 수 있고 만약에 자녀가 있다면 성장 중인 아이들에게도 성장에 악영향을 끼칠 수 있기 때문에 구매하지 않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어, 이것 토대로 저희는 허리벨트를 사용하는지 사용하지 않는지 여부를 조사하기 위해 설문조사를 실시한 결과 쓰지 않는 쪽이 더 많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 차 대안으로 와이어를 대신하기 위한 것을 찾다가 발견한 것이 안전벨트입니다. 안전벨트를 선택한 이유는 어깨에 주는 압력이 강하지 않아 성장 중인 학생들에게 충격을 덜 주기 때문입니다. 기존 가방에 존재하는 두 개의 가방끈은 안전벨트로 대체해 하단 부분이 안전벨트 홀더와 두 개에서 세 개 정도 설치해 자신이 가장 편한 곳에 채워 어깨를 펼 수 있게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한다면 와이어보다 압력이 덜할 것입니다. 책이 들어있지 않을 때에도 어깨 고정과 허리를 펼 수 있는 가방을 부탁해 본래 만들어 놓은 척추, 척추 모양의 스펀지를 이용한 등판에 스펀지들이 움직이지 않고 정확하게 고정하기 위해 철사로 스펀지 사이사이를 단단히 연결해 감았습니다. 이 차 프로토타입 제작으로 와이어를 이용한 가방을 제작 후에 일 차 피드백을 받고 저희는 가방끈에 와이어 대신 안전벨트 선을 이용하기로 했습니다. 안전벨트는 차 좌석에 앉은 우리를 고정시켜 주기에 어깨선을 안전벨트로 한다면 어깨에 무리도 적고 성장하는 하-, 학생들에게 안전할 것 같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또한 하단 부분에 위치한 세 개의 홀더를 자신의 어깨에 맞추어 사용한다면 어깨를 고정할 수 있어 와이어보다 훨씬 조-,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최종 결과물에 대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다양한 종류의 가방들 중에 학생들을 대상으로 책가방을 만들었습니다. 항상 많은 책을 가지고 다니는 학생들을 위해 허리와 어깨를 펼 수 있는 가방을 만들었습니다. 가방의 등판을 척추 모양으로 제작하는데 척추의 윗부분이 상대적으로 아래쪽보다 나와 있기 때문에 아랫부분에 스펀지를 많이 넣어 가방을 맸을 때 편안함을 느끼도록 하였습니다. 더불어 가방에 넣는 스펀지를 푹신하고 부드러운 소재인 천을 더할 뿐만 아니라 스펀지에 철사를 연결해 움직이지 않게 고정해 가방 속에 아무것도 들어있지 않는 상태에서도 가방의 틀을 형성해서 자세도 고정할 수 있도록 제작하였습니다. 어깨 고정과 움츠리는 것을 막기 위한 방안인 안전벨트 끈을 통해 움츠러들지 않게 하였습니다. 가방끈을 안전벨트로 대체해 어깨를 펼 수 있게 한다면 압력, 압박이 더해, 덜해 성장하는 학생들의, 성장하는 학생들이 다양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만들었습니다.
마지막으로 파급 효과에 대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어, 저희가 제작한 가방은 곧 다가오는 새학기를 준비하는 학부모들에게 많은 주목을 받을 수 있을 거라 생각했습니다. 어, 왜냐하면 일단 디자인보다는 학생들의 편안함과 건강을 더 주목할 것이기 때문에 저희 가방의 파급 효과가 더 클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리고 항상 자녀의 몸에 붙어있기 때문에 그것이 자녀에게 미치는 영향이 크기 때문에 올바른 성장과 건강을 위해 더 우수하기에 더 주목을 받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어, 제가 이번 인간중심을 통해 느낀 것은 기존 발명대회는 제, 절 위주로 제 작품을 만들었다면 이번에는 상대방을 위해 만들었기에 뜻깊었던 것 같습니다.
저는 이번 발명대회를 하면서 원래 개인에 대한 발명을 했다면 이번 인간중심 대회는 집단을 위한 발명인 것 같다고 생각해서 더 책임감 있고 신중하게 개발했던 것 같습니다.
이번 인간중심 대회를 통해서 책임감과 <laughs> 협동심이 많이 생긴 것 같습니다.
인터뷰를 하는 과정에서 상대방에 대해 미처 발견하지 못한 새로운 사실을 알게 되고 그 사람의 입장에 대해서 생각하는 자세를 배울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